미라클 모닝 호흡하겠습니다. 지금에 있는 자리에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자, 오늘의 독서 명상은 슈퍼리치들의 3분. 자, 저자는 3년 후에 목표를 기한으로 설정해 보라고 말한다. 당신이 생각하는 목표 중에서 큰 목표를 세우기에 3년이라는 기한은 아주 적합하다. 3년이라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벗어나 조금은 더 큰 커다란 목표를 세울 수 있다. 목표는 너무 소소하지 않고 구체적이며 도전적이어야 좋다. 자, 1년은 너무 현실적이고 5년은 너무 멀고 3년이 적당하다고 합니다. 자, 슈퍼리치의 3분 독서 명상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3년 후에 달성할 수 있는 큰 목표를 한번 정해보시기 바랍니다. 파이팅! 파이팅!